안녕하세요. 아침 햇살이 따뜻해서 벌써 봄이 온 것 같아요. 내일이면 삼월이니까 봄인데 음, 지금부터 벌써 봄이 온 것 같아요. 연탄재 삽목한 걸 정식해서 이렇게 선반에서 가꾸고 있어요. 음, 예전에는 거의 가꾸기 위해서 모래를 많이 섞었었는데 이번에는 음, 상토만 해서 모종을 갖고 보고 있어요. 아직 경험하고 있어서 이런저런 방법을 다 사용해 보고 있어요. 요 작은 것은 삽목용 상토에 늦게 삽목한 건데 음, 연탄재에서 삽목하면서 햇볕에서 자란 것과 실내에서 자란 것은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연탄재 삽목할 땐 삽수를 땅에 심어서 크게 잘랐고 삽목용 상토에 삽목할 땐 삽수를 짧, 짧게 했더니 차이점은 있어요. 그런데 어, 삽목용 상토에 해서 상토로 바로 정식한 것이 조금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. 작지만. 음, 제법 파릇파릇 자라고 조금만 더 잎이 자라면 튼튼해질 거예요. 음, 이 중에서 제법 자란 것 중에서 뿌리가 있나 없나? 어, 여기 자세히 보면 포트 밑으로 뿌리가 내리고 있어요. 좀 더 뿌리도 꽉 차고 튼튼해지면 분양해야죠. 여기도 보세요. 같은 마담 드 뽕빠두루인데 연탄재 삽목 일월 일일부터 한 건 제법 튼튼하고, 그리고 이것은 삽목용 상토에 삽수를 짧게 해서 한 건데 차이점은 있죠. 삽수가 길고 짧고의 차이. 한동안 열심히 삽목하고 정식해서 이렇게 많아요.
이번에는 삽목을 제법 많이 했어요. 이것은 나중에 교환하기로 한 팬시 제라늄. 한번 실패하고 삽목용 상토에서 성공했어요. 짧은 삽수는 연탄재 삽목은 실패했어요. 여기서부터는 삽목용 상토로 해서 며칠 전까지 정식해서 선반에 올려둔 거예요. 아직 이만큼 정식해서 더 채워야 해요. 여기 위에 선반이 땅에 있는 흙처럼 연탄재 깔고 그 위에 상토를 얇게 펼쳐서 또 모종을 올려두고 있거든요. 모든 것은 다 경험해보고 있는 거예요. 조금 더 자라면 또 파릇파릇한 모습 보여드릴게요.